안녕하십니까, 돌푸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 댓글에 자취생을 위한 간단한 반찬 요리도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남겨주셨던 구독자분을 위해서 간단한 반찬 요리를 가르쳐 드려볼까 합니다. 중식당에서 혹시 멸치볶음 드셔보신 적 있나요? 중식당에서 멸치볶음이 나오는 데들이 있거든요. 보통은 좀 약간 고급집에서 많이 나오는데 그 술을 판매하는 데에서 다 술을 팔죠. 예, 맥주를 주문을 하면 그 멸치볶음이 같이 나오는 데가 있고 보통 기본 반찬으로 이렇게 나오는 중식당들이 있어요. 그 멸치볶음은 한식은 보통 멸치를 이렇게 그냥 마른 팬에다 이렇게 볶아서 나가는데 중식당에서는 멸치를 한번 튀겨서 이렇게 볶아서 나가거든요. 견과류랑 같이 곁들여져서 나가기 때문에 그 맥주 안주로도 굉장히 좋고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서 집에서도 충분히 만들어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그 간단한 멸치볶음 그 자취생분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료도 소개해 보겠습니다. 재료도 아주 간단합니다. 멸치, 아몬드, 사청고추, 청양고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멸치는 너무 작은 것보다는 이렇게 볶음용 적당히 사이즈가 있는 멸치가 맛있어요. 그 정도 멸치를 써주시는 게 좋고, 아몬드는 땅콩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저는 집에 땅콩이 없고 아몬드밖에 없길래 사용을 했고, 사청고추는 기호에 따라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엔 이게 튀겨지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넣을 거고, 청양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호에 따라서 넣고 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양고추를 준비해주면 됩니다. 재료 준비 끝! 자, 그럼 멸치볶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름은 제가 미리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멸치볶음 같은 경우에는 튀길 때 너무 뜨겁게 튀기면 안 돼요. 멸치가 금방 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기름 온도를 조금 줄여서 해야 되는데, 기름 온도를 어떻게 확인을 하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한두 개 넣어봐요. 그랬을 때 요 정도 되면은 기름 온도가 올라간 거예요. 그냥 바글바글하게 튀겨질 때. 그러면 튀겨줍니다. 멸치가 색깔이 나거든요. 조금 더 넣어야겠다.
멸치가 색깔이 나거든요. 근데 완전히 노래지기 전에 건져주면 돼요. 적당히. 저는 지금 기름이 적고 멸치를 많이 넣어서 불을 좀 더 세게 할게요. 집에서는 멸치를 좀 더 적게 넣고 튀기면 돼요. 이거 멸치 튀겨서 그냥 멸치만 먹어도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멸치가 노릇해질 때까지만 튀겨주면 돼요. 자, 멸치가 보면 이제 색깔이 좀 나기 시작했어요. 자, 노르스름 하거든요. 이 정도에서 조금만 더 해주고 건지면 돼요. 네, 건져줍니다. 멸치가 건져주고 나서도 여열의 색이 좀 더 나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딱 건져주면 돼요. 자, 이거 아, 그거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자, 이제 다음 소스. 아, 오늘은 진짜 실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멸치 튀길 때 원래 사천고추 튀겨야 하는데 사천고추를 또 안 튀겼어요. 아, 정말 나란 남자. 이거 사천고추를 좀 튀겨줘야 돼요. 이게 튀기면은 이게 사천고추 엄청 맵잖아요. 그냥 이거 먹으면. 근데 이거 튀기면 매운맛도 좀 덜하고 이게 바삭바삭해져가지고 멸치볶음에 넣었을 때 진짜 맛있거든요. 이걸 튀겨줘요. 아, 이거 뭐 같이 튀겨도 되고 사실 이렇게 뒤늦게 천천히 튀겨도 상관없어요. 네. 그냥 제가 실수하는 걸 구독자분들이 좋아해서 일부러 실수하는 척하고 그러는 거예요. 원래는 실수 잘 안 하는데 구독자들이 좋아하니까. 아, 자, 이렇게 색이 좀 나면은 바로 건져줍니다. 아씨, 너무 새까맣게 탔네. 괜찮아요. 이거보단 색이 좀 덜 나게 튀겨주세요. 자, 이제 다음은 어떻게 설탕을 넣고 볶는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기름을 아주 살짝만 넣어요. 아예 없으면 그냥 타버리기 때문에. 소스는 설탕이랑 물이랑 간장만 있으면 되는데, 시럽은 설탕이랑 물이랑 1대1로 섞으면 돼요. 근데 여기다가 불을 너무 세지 않게 하고 살짝 졸여주면 이게 시럽이 되거든요. 여기다가 저는 꿀을 조금 넣어줄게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이거는 기호에 따라서 물엿이나 꿀을 조금 넣어주면 돼요. 그냥 시럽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간장을 살짝, 심심하거든요. 간장을 넣어주고 살짝 끓여줍니다. 그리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아쉬우니까 미원 조금. 완전히 농도가 걸쭉해질 정도로 시럽을 만들지 않아도 돼요. 그냥 어느 정도 보글보글 끓으면 조금 졸이다가 견과류를 넣고 청양고추도 넣고 멸치도 넣고 강한 불에서 볶아주면 돼요. 시럽이 너무 많네요. 지금 같은 경우는 시럽이 조금 많은데 양 조절을 조금 잘하면 좋아요. 졸이면서 어차피 날아가기 때문에 약간 넉넉하게 있어도 돼요. 다 날라갔죠? 마지막에 참기름. 여기 내 쟁반 갖다 놓은 거 어디 갔어? 이렇게 해놓고 접시에다가, 이게 시럽이라서 서로 엉겨 붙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펼쳐줘요. 잘. 그리고 이걸로 끝인데, 이거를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식은 다음에 먹는 겁니다. 이따가 식은 다음에 한번 씹어 볼게요.
자, 멸치볶음 완성했습니다. 이 식은 상태이거든요. 식으면 시럽이 굳어가지고 이게 잘 안 떨어져요. 그럼 이게 비닐장갑을 끼고 살짝만 이렇게 떨어뜨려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시럽을 좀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저보다 좀 줄여서 하면 이렇게 안 붙어요. 이렇게 하면 떨어지거든요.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멸치. 견과류랑 먹으면 달달구리한 게 이게 아주 그냥 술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 사천고추 이게 엄청 맵긴 한데 이게 또 이게 달달하게 시럽이랑 볶아지고 해가지고 이게 또 그렇게 맛있거든요. 진짜 매워요. 근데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매운데 맛있어요. 이게 사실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요. 또 땀나기 시작하네. 어우, 좀 매운데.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매워.